자, 에이비가 지름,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기는 구십 도인 건 당연하다라는 뜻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요 길이를 생각을 해보면은 사인 세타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상태. 그 다음에 요 각을 우리가 알 수가 있잖아요. 요 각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에서 세타를 뺀 거에 대해서 삼분의 일을 적용한 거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을 거다. 그렇죠? 그래서 이 각은 육분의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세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니까 요만큼 길이라고 하는 것은 탄젠트 적용해서 사인 세타에다가 탄젠트 육분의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세타 이런 식으로 표현해 줄 수 있는 상태가 된 겁니다. 됐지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요 녀석 길이를 우리는 표현할 수가 있을 거다. 요 녀석 길이 비피 길이라고 하는 것은 뭐 피타고라스 적용하면 좀 복잡해지니까 이것도 삼각비를 적용을 해가지고 요 녀석을 이용하는 것보다는 이거분의 이건 이 녀석이 이거에 대한 코사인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비피분의 비알분의 비피를 한 거는 코사인 육분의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세타라고 생각할 수가 있더라. 그래서 비알 길이라는 것은 상황이 빠졌네. 비알 길이라고 하는 것은 코사인 육분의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세타 분의 비피 길이. 비피 길이는 아까 뭐였노? 어, 사인 세타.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상태가 됐다. 그럼 이제 또 이 각과 이 각이 이등분이 되어 있는 상태고, 이 부분 A에서부터 R까지 길이는 에이피 길이가 그냥 단순 코사인 세타니까 요 녀석을 뺀 거, 에이피 길이라고 하는 것은 코사인 세타에서 사인 세타 탄젠트 육분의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세타를 <coughs> 뺀 거와 똑같다라고 할 수가 있겠지. 그럼 각이 이등분되어 있으니까 각이 이등분되면 이 녀석 대 이 녀석은 이거 대 이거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다, 이 말이 된 거죠. 그래서 어차피 넓이를 찾자라고 했으니까 전체 넓이에 대해 가지고 A, R, B 요 삼각형 넓이를 찾은 다음에 이 전체 비율에다가 이 녀석을 나눠서 곱해준 걸로 우리가 넓이를 찾아갈 수 있는 상태가 될 거다. 식은 엄청 복잡하겠네요. 아무튼 에이피라는 에이피비 전체 넓이라는 것은 이분의 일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전체, 전체가 뭐 사인 세타였나? 코사인 세타겠네. 코사인 세타 분의 에이피 길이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의 탄젠트 육분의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세타. 지금 현재 에이비알 넓이를 찾은 거야. 이 넓이에 대해서 얼마를 더 곱해준다면 에이알 길이 분의 아니지, 어, 전체 분의 이거를 곱해주면 된다라는 건데, 그거는 이거 대 이거의 비율이 만약에 A 대 B라면 A 플러스 B에다가 B를 곱하면 끝나는 거잖아. 그래서 이 녀석과 이 녀석을 더한 거 분의 요거 비알 길이를 곱해주면 된다, 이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 플러스 비알 길이, 아, 쓰기가 참 분의, 어이구, 다시 코사인 육분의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세타 분의 사인 세타 분의 비알 길이. 뭐 다른 방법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하면 넓이가 나온 거야. 이해됐어요? 자, 거기에서 세타 제곱이 분모에 있고 극한값을 구해보자. 세타 제곱, 자, 영이 되는 걸 생각해 볼 건데, 어, 이 녀석 영이 되는 거 하나, 그럼 세타는 없어지겠지요. 그 다음에 여기 사인 영이 되는 거 하나, 세타는 없어집니다. 그럼 나머지 극한값을 하나하나 잡아주면 되는 거다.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코사인은 일, 코사인은 일 분의 일 빼기 이게 영으로 갈 거니까 전체적으로 영 곱하기 얘가 영으로 가니까 일 분의 어, 코사인 육분의 파이, 얘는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루트 삼분의 이 이렇게 곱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루트 삼분의 일이라는 극한값이 나와서 이 번이다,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